만화 전사의 모험 데모노스 갈비 대전쟁이라는 맵이고요. 그렇습니다. 히든도 있네. 돈 받으러 간, 됐다. 3군단장 제로. 시끄러. <clears throat> 히든 됐다. 냉동갈비, 갈비 세트, 갈비집 알바생. 가자. 나 3군단장이에요. 이거 약간 왕기 스토리 비슷한 걸로 한다던데. 나 힐해줘. 그 공격이야? 그럼 그거 쓰지마. 알면 하지마. 힐 받고. 스톰 나 마나 10밖에 안 드네. 나 방어력 14인데? 나 별로 안 아픔. 리버 스킬이 더 아픔. 좋아. 나 일단 히드님. 나 방어력 14예요, 여러분들. 나만 믿으라고. 나 안 아프다고. 얘도 히든이지? 갈비 세트. 히든 유닛 두 개 있는 것 같았는데 못 봤다. 얘랑 다른 거 있었던 것 같은데 못 봤어. 아, 연두가 얘가 히든이래요. 나랑 보라가 히든인가봐. 주황이 히든이 아니었구나. 나 힐해줘. 얘 리버라서 힐 안 되는구나. 나 힐해줘. 나도 heal. Hidden 해줘. 히든이래. 힐해줘, 힐. 힐 좀 해, 이씨. 왜 이렇게 싸우고 싶어해? 전투광이야. 뭐야. 힘의 파편을 흡수하여 힘이 넘쳐납니다. 공일업 됐다. 공업이 되네. 이런 소소한 강해지는 게 있구만. 가다 보면 있겠지. 그죠? 가다 보면 있을 거야. 나 근데 딜 400인데. 나 개센데, 평타?
나도 히든이야. 아, 나 피 없어. 힐 좀. 아, 내가 죽여버리고 싶다. 아, 나 저런 찐따들이랑 같이 게임 못하는데. 아, 난 모르는 사람이요. 회복소다. 이거 그냥 쓰자.
죽고 싶은 녀석들만 덤벼라!
어, 보스다. 아, 얘가 보스야? 됐다, 패. Good. 진화다. 진화. 어? 적들이 강하네요. 그냥 burrow 탈게. 아, 진짜 그냥 burrow 타는 거대? 갈비의 분노. 구워진 갈비 세트. 특급 배송 갈비 트럭. 얘 뭐야? 와, 뭐야. 순간무적 있네, 빨강님. 힘순진 갈비 알바생. 나 이거 쓰면 뭐 있나? 어? 힘의 파편이다. 파편과 파편. 알바 때려진, 알바 때려진? 알바 때려친이 아니라. 야, 빨강님 너무 좋은데? 순간무적 미쳤는데? BGM 더럽게 웅장하고. 아, 수험은 그냥 수험이네. 일단 히든인데 두 번째 진화는 쓰레기. 어? 교만의 백작 다르카. 머시기 기사단. 아, 이런 거 다 부숴야 하네. 가서 싸워라, 얘들아. 빨강이 개센데, 빨강이? 아, 이 파랑이 존나 센데. 알바 때려치니까 미친 딜이 미친 거 아니야, 딜?
뭐야, 백작 컷. 알바생이 개센데? 그니까요. 알바 때려치고 개세졌어. 뭐야, 바로 컷.
Your forces are under
아, 스플스플 아파요. 수호목 모대가 있는 곳이다. 나이스, 모대 컷. 뭐야 이거. 팀의 대파편? 아, 이게 마지막일 수도 있다. 맞네. 근데 체력 8000인 거 보니까 저게 마지막일 수도. 흡수해, 우리 거임. 나이스. 몇 up 됐어요? 오, 02up 됐다. 나이스. 5대 컷. 맹약의 용사가 통치하고 있다. 아, 맹약과 용사가 통치 중이다. 맹약의 기사 퍼플레디.
모두 잘라주마.
모두 잘라주마. 근데 파랑이 개센데요? 아니, 파랑 딜이 3500이야. 업당 500씩 올라서. 얘는 쉴드 고정 캐릭터 됐네.
땅이다.
그냥 맹약의 기사 컷하고. 아, 빨강님 거의 무적이야. 일단 맹약의 기사 죽었고요. 저기 길이구만. 이동. 나 진화한 거 보고 싶다. BGM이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 BGM이 좀 멋있어서 그런가. 위로 가세요. 네. 진화다. 함정판 갈비 세트. 4L 공중화. 4L? 와, 딜 9000이야. 기함 트르비아, 용사 베가니온.
We are vigilant.
고위 악마, 인간이 되어버린 갈비. 갈비 인간화.
Your presence.
일단은 전성기 용사 베가니온 컷하고요.
We are vigilant.
도망갔고요. 여기다. 길이 회복소.
We feel your presence.
그러네. 보라 인터셉터 15개네.
We are vigilant.
가자. 나중에 튀어나올 것 같다. 아, 죽여! 대가니언. 얘부터 죽이자 그럼. 3장 죽여. 3장 컷. 야, 저거 죽여. 사랑은 이제 그냥 갈비 알바 때려친 그냥 갈비집 알바생, 전 알바생이었어. 끝났네. 사랑 끝. 아셀드의 집. 제랄쿨 사망시 53. 제라쿨이 뭔데? 오, 황제 엘리가. 선동녀 엘리사. 얘 한 방에 터트리자 일단. 뭐야? 헤어. 엥. 무력화가 되었습니다. 나 heal 안 쓴 데 있나? 어, 뭐야? 강제이동. Heal 있다 저기. Emperor Knight. 아, 저기 heal 써야겠는데? Heal 2개 있나? 오케이, heal 2개 위아래. 뭐야 이거.
덤벼라! 피라미 녀석들!
스미스 장군. 보스전이네. 스미스 장군. Interceptor 15개 개사기인데 근데 방어력 없어가지고. 빨리 패요. 죽여. 점사. Nice. 스미스 장군 급. 그 위에 뭐 있는데? 어, 뭐야? 불멸석. 미네랄 같은 거 없나? 미네랄 같은 거 없나?
어? 불멸사 컷. 6시 마을로 오거라. 거기서 상대해주마. 라기오사. 힐이 있는 거 찾았어요. 이거 캐리어 가면 깨겠다. 캐리어 출동. 왕기전서 12, 12시 수비대장의 권능. 얘 뭐해? 아, 얘가 보스야, 근데. 오, 잠깐만! 아이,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죽여, 죽여, 죽여. 락다 없나? 죽어! 나이스. 수비대장 끝. 힐 한번 쓰고. 쟤 쉴드가 찬데. 마을 문지기. 어? 선동료 없는 선동료 일가들. 아직 스토리가 뭔지 이해가 안 갔어. 무슨 갈비값 받으려고 가는 거, 그거 맞지?
We feel your presence.
즉사기 앞에서 살아갈 수, 즉사기 있대요.
Feel your presence.
즉사기만 쓰는 절대자를 쓰러뜨리세요. 얘 빨리 죽여요. 즉사기만 쓴대. 나이스! 즉사기 쓰기 전에 끝. 심연에는 데모노스 수분 계곡 공신이 있는 6시 마을. 끝인 것 같은데? 이거 2탄도 있어?
We are vigilant.
아. <laughs> 끝.